대구에 처음 아마도 처음 와가지고 행사를 할 텐데 이렇게 저도 많은 관객분들 앞에서 공연을 하는 거는 되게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손이 <laughs> 너무 떨리고, 오늘 제가 원래 목을 살짝살짝 푸는데 오늘 목을 진짜 많이 풀었어요. 왜냐하면 음이탈을 할까봐 제가 진짜 목을 많이 풀었는데 어때요? 오늘 목 상태 좋은 것 같나요? 여기도 목 상태 좋은 것 같나요? 감사합니다. 제가 잠깐만 뒤로 갈게요. 저 물 좀 마시고 올게요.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자, 제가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 바람길이라는 노래 아시나요? 제가 바람길을 들려드릴 건데 이 바람길은 장인경 선생님께서 네가 옳다 해주신 곡이거든요. 제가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 건데요. 그리고 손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바람길 들려드릴